아, 나 소리 문장 묻기 싫었는데 우리 게임 시작하자마자 소리 문장이 나와.
건부 사기쳤어.
건부는 맨날 사기쳐.
건부 브라이어 이성이 떴다니까.
건부 지금도 사기치고 있어.
근데 사기를 계속 치면 그건 실력이에요, 뭐예요?
사기꾼이지. 사기 계속 치면 건부야. 무슨 말이야.
그럼 계속 4등 아래인 사람은 뭐예요?
건부야, 사기를 계속 치면 사기꾼이야. 그건 실력이 아니라 너 사기꾼이라고 지금.
어, 다이애나 이성 찍었으면 이겼나?
어?
아니요, 계속 4등 아래인 사람은 뭐냐니까요.
어, 없나네.
그러면서 그냥 4등 아래인 사람이지.
형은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지 못했어.
쉽게 먹어서 잘하면 되지. 라고? 음. 가야지. 갈리오. 갈리오?
안 되겠다 이거. 나 처음은 한 판 해봐야겠다 이거.
시간이 쏜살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건부가 이 판도 사기쳐서 라이즈를 이성 뽑진 않을 거 아니야. 이 판은 가능성이 보인다. 처음? 뭐야 이거. 뭐가 날아오는구나.
아, 뭐야 이거 템. 금지된 우상.
뭐야 이거. 뭐 이런 개사기 다 있나?
안 죽냐? 뭐야, 그것도 비싼 거야? 스킨? 10차원문이 많네? 지훈아 괜찮아?
왜 나한테만 이렇게 세상이 엄격한 거야?
아, 맞아. 차은분이랑 썸트카님이랑 다른 거구나.
지훈이 한 번도 안 졌네?
응?
한 번도 안 졌어.
어? 나 롤체하면서 5연승 처음 해봐. 형 또 길시간 먹었네?
지훈이 갈리오가 맞네?
연운 제발! 다행이다.
딱 맞았네?
어, 운명이다. 응?
내가 이기겠네.
응, 말파이트를 무시하지 마요.
야, 6차원문이야? 벌써?
어? 형 왜 이렇게 핑치킴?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핑 찍혀? 누구야 대체?
사기쳐서 그래요.
그러니까.
뭐라고? 뭔데? 뭔데?
<laughs> 아니, 누가 자꾸 핑 찍어.
어, 이거 이긴 거 같은데? 9연패 앞에.
어, 이걸 이겨? 좋은데? 뭐 황금색이 많은데?
아, 형상면한데 아쉬운데? 게임이나 싸우네. 어, 좀 아쉬운데?
잠깐만. 요정 좋은데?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뭐야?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어떤 거야?
우리의 미래는
뭐가 뜬 거지? 쓸데없이 큰 보석?
아, 아, 씨.
돈이 많이 떴나? 돈이 다 썼네? 뭐야, 나잖아.
아니, 보상 맛없는데? 10연패 치고?
이거 템 처리하기가 좀 쉽지 않은데? 다이애나 일단 고결 하나 빼줘야겠다.
네, 너무 세졌는데 여기?
아니, 보상이 맛이 없어요, 근데.
라이즈도 그냥 쇼진 줘야 되나? 힘내 돌거북아! 힘내! 힘! 어!
물건 왜 이렇게 세?
하나 나오면서.
어,
창업을 근데 할 게 없는데?
여기 왜 이렇게 세?
뭐, 나 1등이야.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약해 갈리오?
아니, 아니, 아니.
어? 선봉대가 떴는데?
배움도 닦고 늘 계속된다. 마법을 보여주지.
어,
어?
프라이팬
나미.
아니 오요술사 선봉.
그 나미가 안 나오지?
희망을 버리지 않아요.
뭐야 라이즈 삼성까지 하나 남았는데 뭐임 저거?
왜 봐?
개사기로 쳐놨네?
왜 봐?
왜 라이즈 집어야 돼.
왜 봐?
요즘 집을 때가 아니에요.
아니 허고동 라이즈 어떻게 해?
예?
근데 10차문 본 사람 한 명인데? 이 사람 어떡함?
다음에 죽이면 되지 않을까? 내가 얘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죽일 수 있어요?
내가 얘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1로 살, 아, 죽었다.
아, 빨리 라삼 찍어야겠다.
와, 딱 데미지.
딱 염이네. 라이즈 안 나와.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왜 나도 라이즈가 안 나와.
하지 마라. 돌리지 마라.
으! 돌리지 말라는 게 무슨 말이야?
아, 누가 내 김을 뺏어 가기 전에 빨리 찾아야 되는데. 부? 일부?
뭐야? 떴어?
아, 김형 왜 봐?
아,
아니, 김형 형 보면 안 되지. 어, 총검? 총검 라이즈? 총라?
그냥 개사기를 쳐놨네?
예?
아주 개사기를 쳐놨네?
예? 그런 사실 없습니다만. 제가 무슨 사기를 쳤다고 그러시죠?
그냥 괜찮아요?
나 안 괜찮아.
형이 안 괜찮으면 뭘 할 수 있지? 상급 변이 시켜줄게. 오므라이스로.
아, 상대 안 죽어.
기므라이스?
나 죽냐? 어, 살았다.
아, 안 죽네. 아, 내가 오므라이스로 만들어줄게. 이리 와.
아, 안 돼!
아, 이거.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돼야겠지. 오므라이스 돼야겠지? <laughs> 김, 기므라이스. 아, 뭐해! 아!
뭐야?
아!
안 보여.
아니, 오므라이스 만들어야 되는데 뭐해!
지현아, 오므라이스는 다른 사람 만들어.
아.